자, 여러분들, 지난주에, 어, 노웨이 호세랑, 리코셰랑 어, 바비루드랑 트리플스랩 매치해가지고 바비루드가 이겼습니다. 어, 바비루드 이긴 김에, 어, US 타이틀, 타이틀샷, 어, 이미 줬고요 여기서 승리하는 한 명을, 어, US 타이틀, 타이틀 어, US 타이틀전에, 어, 추가를 하려고 합니다. 어, 본의 아니게 토너먼트 같은 느낌인데, 베롤컵이, 아, 배런 커빈 한번 밀어주도록 하겠습니다. 가자, 배런 코빈 아, 그동안 배런 커빈 너무 의도 맞기만 한것 같아가지고 어, 제가 한번 타이틀샷 한번 주려고 해요. 알렉산더 이기라고. <웃음> <웃음> 이게 역시 r 런코빈 효과니까. 입 자, 한번 줄였다가 다시 켜주고하이드릭스 <laughs> <laughs>

자, 세미제이는 US 타이틀전 어, 얻은 적이 있지만 한번더 도전을 합니다. 어, 제가 선택을 하지 않았지만. 응, 됐어, 됐어. 어, 됐어, 투구했어. 자, 제가 선택한 베럴 컵비 베럴 컵비 따다따다자 소리 한번 한번 더 줄였다가 다시 키웁니다 자, 켄자스 시티에서 온 베런커빈. 음 됐어. 어. 자, 제가 베런커빈입니다. 땡땡땡. 아하아해 나, 아 따라오지 마. 따라오지 마라니까 이 친구. 참. 아. 어, 그렇지. 들어가. 자, 밀어넣고. 오 뭐야 이거 안 맞았어? 아니 어디가 <laughs> 야사 말해 나세 좋아요 기세 자 망치도 가지러 가자, 가는 길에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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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 그렇지 어 히얼님 안녕하세요 아니, 아니, 거기 보지 말고. 야, 야, 야. 야, 그 바깥에서 버리면 어떡해. 아하 빗나갔어. 도망쳐. 와우. 이거 스맥다운이나 러로 어떻게 옮기냐면요. 아, 이걸 말로 어떻게 설명해야 되지? 말로 설명하기 참 그러네요 좀. 어, 지금 말로 설명하기가 좀 애매한데. 나이스. 철제 의자에다가 너는 뒤로 그렇지. h 아 지금 죄송한데 지금, 지금 말로 제가 어, 설명드릴 수가 없어가지고 어, 지금 말로는 이게 설명이 안 되는 거라 그 슈퍼스타들 편집하는 그어 유니버스 모드 안에 들어가면 슈퍼스타를 편집하는 게 있긴 한데 거기에 브랜드를 바꿀 수가 있거든요. 근데 지금 이렇게 말하면 알아들 수 있는 게 없을 것 같은데요. This is a dangerous spot for him to be here in this triple threat match. The dangers of this triple threat match appear to have escalated quickly on him, and this has all the makings of getting out of hand fast. He better be careful. 이게 잘 들어가요. 아, 유니버스 끝나면은 설명해드리라고? 어, 근데 히얼님이 그때까지 안 계실 것 같아. <laughs> 어, 그냥 제 생각이지만. <laughs> 그때까지 안 계실 것 같은데. 안 <laughs> 돼! 도망치자! 아, 쉬는 시간. 자, 베론 꾸이 잠깐 잠좀 잘게요. 어, 회복, 회복. 널희들 그렇지 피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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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아 쓸까? 아 지금 안 씁니다 여러분들 어지 몰라 어, 세드리안 했어도 것 같아 오우씨! 이 <laughs> 아니 야하지마 <아니, 아니>, <laughs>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하지, 하지 말라니까! 눌렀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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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눌렀다 그렇지 자, 의자 옆에 있네. 아, 의자, 의자를 고르지. 아니, 잠깐 어디 보니? 어디 보니, 배런 아, 이런, 어, 생심한 친구를 봤나? 어, 아, 잘하는데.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잘하는데? 어. 짜대아이 잠깐만, 잠깐만. 뭐야? 배노코브또 아웃됐어? 아, 아니네 도망쳐, 도망쳐, 도망쳐 자, 관중석을 향해 한번 나와봐 아, 잠깐만 여기 의자, 여기 못 보네 의자? 아, 여기서 안, 안 일어나네 저 사람들 아시 해! 오, 잠깐만요. 잣이랑 아저씨, 잣 아, 됐다, 잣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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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데 이게 아닌데요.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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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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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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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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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아, 시, 이 자식! 아, 씨. 아. 아. 좀더 빨리 했어야 되는데. 자, 오래간만에 심장 뚫립니다, 지금. 딱 아, 돼! 네! 아, 나 이길 뻔 했잖아. 천 씨. 잠깐만 세잘 일어나네 알렉산더 세드리 아니, 아니 아니 세미제이 세미제이 야야 야야 어디가 어, 어디오오 <laughs> <오, 웃음> 아저어 <laughs> <오>, 잘하네! <놀린> 어! 도망쳐, 도망쳐! 와, 이 씨, 졸라 잘하네 자, 돌려달랍니다 자, 나가는 척 들어오고, 얘 들어오면은 그때 공격해야지 아니, 아니, 방향, 방향을 잘못 봤어 피했지 아니 아니 아 방향이 안맞네 오늘따라 여러분 오늘 안맞아 호흡이 잠깐만 세드리 갈렛스 아 세드리 갈렛스는 거 아니었구나 어쩐지 어어 <립> 어. 잠깐만 잠깐아 세드리 갈렛스 나갔어 또나갔어또 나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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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빨리 빨리 Is 빨리 이겼다 진짜 이겼다 put s a 빨리 y s 이 e a d in t h way? You t that, o h u g o o <laughs> 우와, 씨, <안> 죽네. <웃음> 아 여러분 승리까지 가는 길이 너무 험난합니다. 와난다 진짜. 아. 와. 자, 지금 피니시 다들 있습니다, 여러분들. 저는 시그니처 있고요. 자. 자 세미제인이 아까 안 나갔으니까 I on, like... oh, oh, 아 I 었어 아, 싶었어. 아, 저거 어떻게 찍은 건데? 아, 나는 글렀다. 아, 나는 그런 아, 것 같은. <laughs> 아, 일어나. 자, 배로코빈 다시. 야이스. 아, 승질러. 야이 아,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찐질하자. 그렇지. 자, 세이지그 다음에. 자, 너도 찐질. 그렇지. 아프지? 와. 얘들아, 그만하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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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베런코비 <laughs> 표정 와 오졌다. 지금 <laughs> 자, 일어나야지. 베런코비, 런 일어나야지. <laughs> 나, 너한테 타이틀 다질 거란 말이야. 아, 여러분, 베런코비님, 오, 일어나나, 일어나나, 그렇지, 그렇지, 일어나지! 기어가지 말고 어 그쪽으로 이러네 아직 안 끝났어 그렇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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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아니 세미젠을 방했어 <laughs> 아니 심판 <laughs> 자, 움직여 움직여 어? 이 앵글 뭐야 또이 뭐죠 이 카메라 앵글 또 이거 뭐 심상치 않은데? 뭐야뭐야 오오 야 이렇게 나오는구나 이게 대박 디스 있었어 awesome? oh, <목소리도> 여러분 지금 디스 있었음 awesome 들립니까 여러분들 디스 있었음 awesome, 지금 들렸어 지금 아 저렇게 하면 되게 되는구나 헬로버킹 아베 새이씨 들어가베로 코비. 베로 코비 일어나. 1, 안 돼. 오. 어. 이걸 살아났어. h 와. t 배론이 굴러서질수 있었어. 배론이 <배런이> 굴러서, <수 있었어>, 굴러서 그런 거야.

t so far guys but it looks to me like we're possibly nearing the end here. This 의자 데미지어 밖. 어 의자 자, 의자 다시 죽으러 갑니다. 쌤이 때릴 수 있나 지금? 오, 때릴 수 있구나. 어 미안해 잠깐 시험해 봤어. 때릴 수 있구나. 저 바깥에 있네. 아니 아니 빗 맞았네. 어? 방금 에이 뭐죠? woah out center touch that one b a b 뭐세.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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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laro> pues 자 여러분들 지금 디스 이스 어썸 찬트가 나온 경기와 함께하고 계십니다 아쎄 자, 지금 모두 시그니처에 장착했습니다, 지금. 근데 이거 언제 끝나니? <laughs> 뒤에 할게 많은데. 아, 그런 건가? 어, 끝나면 안 되죠, 여러분들. 자, 세드리 알렉산더. 배로코 일어나자. 인간적으로 일어나야지. 오, 씹었어. No, there's the reversal. Double A to school, boy! He can end it here! This is what makes him one of the best in the business. What are we gonna see here? Look at the power. Uh, Boom! Momentum clearly in his corner. <laughs> Boom! This is his opportunity to win this thing. 어휴. 자, 이거 엔드 오브 레이드 아낄게요, 이거. 하여간 둘 중에 한명 나가기라도 해봐. 나 엔, 이거 엔드 오브 레이드 있다. 제발. 아, 잠깐만, 나 건드리지 마. 아, 나 아웃됐어. <laughs> 자 배런, 저기요, 안 끝나 안 끝나, 어안 끝납니다. <laughs> 어때, 설득이다네. 오 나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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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갔다. 끝났다 끝났다! 잘가 잘가 잘가세요! 가, 잘 가. 잘가 아, 레알로 끝났어 아니야 제발 빨리 일어나! 베로코빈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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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진짜 미치겠다 이거 진짜 와, 이거 더블 헤더라 이거 야구르치는 더블 헤더야 와. 자, 여러분들, 이렇게 해서, 아, 베런 코빈을 US 타이틀 도전자 자격을 얻도록 만들어놨습니다. 음. 와. 와, 정말. 아, 어, 명경기 찍었습니다. 어. 아, 늠름하다. 아, 대런컵이. <laughs>